레고인들이 개빡친 공홈 블랙 펄 라이브. 어제 레고 공식 홈페이지에서 블랙펄 출시 기념 라이브 방송을 진행했는데 블랙펄과 각종 이벤트 프로모션들을 얻기 위해 무려 만 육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라이브를 시청함. 방송 시작 팔 분 후 구매창이 열렸고 물밀듯 주문이 쏟아져 십 분 만에 블랙펄은 품절됐음. 그러나 이 과정에서 주문이 취소되거나 주문 목록에 프로모션들이 적용되지 않는 문제들이 발생함. 프로모션은 지금이 아니면 나중에 고가로 구해야 해서 프로모션만을 노리고 라이브를 기다린 사람들도 많았음. 방송이 계속되면서 사람들의 불만이 폭주했고 레고 코리아 측은 방송 화면에
현재 너무 많은 주문으로 인해 프로모션들이 안 보일 수 있습니다. 현재 확인 중에 있으며 배송이 시작되면 주문 목록에서 프로모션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라는 해명문을 냈지만 라이브가 끝난 후에도 이 문제는 해결되지 못했음. 방송 종료 약 두 시간 후에 점차 프로모션들이 제대로 적용되기 시작했지만 레고인들은 이런 큰 이벤트에 대한 준비가 부족했단 점에서 불만과 실망감을 표출 중임. 더 많은 레고 정보를 원한다면 구독.